때문에 이 상주는 진통을 앓았습니다. 시민을 대표하는 단체에서 이것은 이렇게 졸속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시민들의 의견을 묻자, 그렇게 물어서 시민들이 답하는 대로 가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시청은 그것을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민소환에 이르렀고 여러 가지 문제로 각하되면서 이 상주는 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 줄 아십니까? 그렇게 시민과 어려움을 겪었던 그 문제를 또다시 추진하겠다는 게 상주시청의 얘기입니다. 여러분, 시민을 무시해도 유분수지 도대체 이럴 수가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그 일에 상주시의회는 도대체 뭘 했습니까? 시민의 입이 되고 대변자가 되어야 하는 시의회가 그 일을 용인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제는 똑바로 보셔야 합니다. 도대체 이 시청과 이제까지 함께 해왔던 여러분이 줄곧 찍어온 그 당이 여러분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제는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하는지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변합시다. 바꿉시다. 바꿔야 저희 상주가 삽니다. 바꿔야 상주 문경이 삽니다, 여러분.